지금 여기가 동일 에어텐트 내부입니다. 내부. 지금 내부인데, 여기서 이제 낚싯대 밖에 있고요. 내부인데 제가 지금 일어났어요. 일어났는데 뭐 머리 닿지도 않아요. 닿지도 않고 엄청 넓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번 돌아볼게요. 이 동일 에어텐트가 <clears throat> 제가 볼 때는 낚시 텐트 중에서 <laughs> 제일 큰 것 같아요. 예, 뭐 일단 일어나서 점프를 해도, 예, 머리가 안 닿고, 그리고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요 난로를 이렇게 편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이 꼭대기에서 바람을 이렇게 내려주면 위에 있는 따뜻한 공기가 밑으로 내려와서 더 따뜻하게, 예, 할 수가 있고요. 요 난로는 요즘에 새로 나오는 난로는 냄새가 안 납니다. 불을 줄여도. 그래서 한 반 정도 틀어놓고 이렇게 지내면 기름도 굉장히 오래 쓸 수 있고, 뭐 쓰레기 봉투 걸어놓고 뭐 불도 있고 뭐 옷도 이렇게 걸어놔요. 여기다가. 예, 밤에 뭐 사람이 기대 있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렇게 동일 에어텐트가 요번에 신제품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기대가 됩니다. 지금 이거는 이것도 굉장히 넓고 좋은데 새로 나온 거는 또 얼마나 좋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에어텐트 넓은 거 진짜 최고입니다. 최고.